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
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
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.
주님 영광 받으소서.
그때 예수님께서 사두가이들의 말문을 막아버리셨다는 소식을 듣고 바리사이들이 한데 모였다. 그들 가운데 율법교사 한 사람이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물었다. 스승님, 율법에서 가장 큰 계명은 무엇입니까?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. 네 마음을 다하고 네 목숨을 다하고 네 정신을 다하여 주 너의 하느님을 사랑해야 한다. 이것이 가장 크고 첫째 가는 계명이다. 둘째도 이와 같다. 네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해야 한다는 것이다. 온 율법과 예언서의 정신이 이 두 계명에 달려있다. 주님의 말씀입니다.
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.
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, 안녕하세요. 네, 오랜만입니다. 잘들 지내셨죠? 네, 여러분의 기도 덕분에 교구사제 연수 잘 다녀왔습니다. 트라우마를 주제로 한 연수였는데요. 어, 많은 거 느끼고 배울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. 오늘도 애 많이 쓰셨어요. 고생한 우리 모두 위해서 박수 한번 칠까요? 네, 그럼 연중 제삼십 주일의 말씀 전례가 우리에게 전해주려 하는 메시지가 무엇일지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 복음에서 율법교사 한 사람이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묻습니다. 스승님, 율법에서 가장 큰 계명은 무엇입니까? 이에 예수님께서는 하느님을 마음과 목숨과 정신을 다해 사랑하는 것, 그거야말로 첫째 가는 계명이라고 대답하시죠. 그리고 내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해야 한다라는 계명도 덧붙이세요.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보시기에는 이 두 가지가 율법을 관통하는 핵심이었던 겁니다. 근데 조금 이상하지 않나요? 보통 우리가 어, 생태마을에서 누가 제일 키가 큽니까? 라고 물어보면 서로 수군대면서 키를 확인하고 어, 이 사람이 키가 제일 커요. 한 사람을 콕 집어서 말하잖아요.
마찬가지예요. 율법교사가 예수님께 수백 개의 율법들 가운데 가장 큰 계명을 물었는데 예수님은 한 개가 아니라 두 개로 대답하셨어요. 왜 그러셨을까? 이 둘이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이기 때문입니다. 바꿔 말하면 하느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이웃도 사랑하게 된다는 거예요. 이 시점에서 제 신학교 때 이야기 하나 들려드릴게요. 지금도 사용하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신학교 다닐 때 쌍투스라는 별명을 지닌 신학생들이 있었습니다. 라틴어로 쌍투스는 거룩한 사람을 의미하는 단어예요. 학교에 입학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몇몇 선배들의 별명이 쌍투스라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. 어, 동료들한테, 주위 사람들한테 거룩한 사람이라고 불리는 거 꽤 멋져 보였어요. 그리고 저는 또 신학생이었잖아요. 야, 대단하다. 도대체 어떤 삶을 살고 있는 거야? 궁금했습니다. 근데 이 시간이 지나면서 좀 이상한 기운을 느꼈어요. 그 쌍투스라는 단어에 일종의 놀림? 비아냥이 들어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거든요. 쌍투스한 신학생들을 보면 정말 열심히 기도합니다. 성가도 아주 크게 부르고요. 영적 도서도 열심히 읽어요. 어느 정도냐면 이 캠퍼스를 걸어 다닐 때 그 매일미사책, 성경책을 이렇게 딱 끼고 다녀요. 네. 근데 공부나 대인관계에는 소홀합니다. 주변에 무관심하고요. 그냥 내 신앙, 내 세계, 내 기도만 중요시 하더라고요. 과연 무엇을 위한 신앙생활, 기도생활이었을까? 여하튼 이런 왜곡된 모습을 지닌 신학생들이 쌍투스라고 불렸답니다. 아까 제가 하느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이웃도 사랑하게 된다고 말씀드렸어요. 혹시 그런 말 들어보셨어요? 사랑하는 사람들끼리 서로 닮는다.
예, 마찬가지예요. 우리가 인격체라고 불리는 사람들과 관계하듯이 우리는 위격이신 하느님과 관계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하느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느님을 닮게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우리가 관계하는 하느님은 어떤 분이실까? 이제 제일 독서로 시선을 돌려봅시다. 하느님께서 말씀하세요. 너희는 이방인을 억압하거나 학대해서는 안 된다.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도 예전에 이집트의 땅에서 이방인이었기 때문이에요. 야, 니네 옛날 생각하라고. 너네도 똑같았었어. 돌봄의 대상은 이방인만이 아니에요. 하느님은 과부, 고아 등 그 당시 가난하고 소외된 이웃들을 외면하지 않으셨어요. 너희가 그들을 억눌러 그들이 나에게 부르짖으면 나는 그 부르짖음을 응답할 것이다. 심지어는 분노를 터뜨리실 거라고까지 하시죠. 하느님은 그런 분이십니다. 여기에서 제가 한 가지 사실만 더 말씀드릴게요. 하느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이웃만이 아니라 나 자신도 사랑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. 이웃에게 막 에너지 쏟다 보면 나 자신을 잃어버리는 것 같은 느낌 들 때 있죠. 하지만 하느님께서 우리가 나 자신을 잃어버리면서까지 이웃에게 몰두하길 바라실까요? 아닐 겁니다. 왜냐하면 이웃들의 기준에서 볼 때의 이웃은 바로 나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모든 사람이, 나를 포함해 모든 사람이 하느님의 자녀다라는 걸 기억하십시오. 정리하면 나를 향한 사랑, 이웃을 향한 사랑, 하느님을 향한 사랑, 이 세 개는 함께 가는 겁니다. 이제 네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해야 한다라는 말도 좀 이해가 되겠습니다. 생태마을 직원 여러분, 그리고 사이버 교우 여러분, 무언가를 위해서 나 자신을 포기하고 희생하는 일을 멋지게 생각했던 과거와 달리 개인의 취향, 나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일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오늘날입니다. 예, 썩 좋아 보입니다. 한데 나 자신만 사랑하는 거는 충분치 않습니다. 그건 자기 실현이 아니라 자기 집착이기 때문입니다. 자기 집착은 처음에는 좋아 보이지만 점점 이상한 걸 느끼게 돼요. 공허함, 쓸쓸함, 우울함 등 말이죠. 자기 부정으로까지 나아가게 됩니다. 나를 사랑하려고 시작했던 행동들이 나를 부정하게 되는 거 끔찍한 일이죠. 그럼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? 하느님께로 향하십시오. 그리고 이웃에게로 향하십시오. 이것들에 관심을 두는 일은 시간 낭비가 아닙니다. 기쁨이 내 안에서 피어오르는 거를, 그리고 나 자신을 너무 사랑하게 된다는 거를 느끼게 되실 거예요. 이런 의미에서 신앙은 하느님이 여러분에게 준 선물입니다. 우리가 주님을 본받아서 사랑 넘치는 사람들로 거듭나기를 두 손 모아 기도합니다.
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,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. 찌개로도 먹고요. 가루는 생수에도 타서 먹어요. 우리 모두 건강을 챙겨봐요. 생태맘 청국장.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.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.